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 기사회생티비 김민수 변호사입니다. 저한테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변호사님, 채권자들한테 문자, 전화가 너무 많이 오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집에 찾아와서 빨간 딱지를 붙이고 갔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주시면서 다급하게 저희 사무실을 찾으시는 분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개인회생을 신청하면서 이런 빚독촉과 경매 진행 등을 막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금지명령과 중지명령을 법원에 신청하는 겁니다. 이건 신청서 제출 시 같이 하는데요. 이걸 법원에 신청하고 결정을 받으면 그때부턴 채권자들의 추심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럼 금지명령과 중지명령이 뭔지 제가 쉽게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금지명령이 무엇이냐면요. 쉽게 설명하면 빚독촉 전화나 문자, 우편 등을 막는 겁니다. 한마디로 나와 관련있는 모든 채권자들에게 추심을 금지하는 거죠. 법원에 신청할 때 판사님, 개인회생을 통해 채무를 변제할 테니까 채권자의 추심을 막아주세요 라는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럼 판사님께서 검토한 후에 지금부터 강제집행, 가압류, 가처분 모두 금지합니다. 그리고 개인회생 채권을 변제하거나 변제를 요구하는 일체의 행위도 금지합니다 라는 결정을 해주시는데 그 결정을 금지명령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금지명령이 있으면 채권자들이 더 이상 문자나 전화로 돈 달라는 요구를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여기서 금지명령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채권자들이 나에게 소송을 걸어오는 것까지 막을 수는 없다는 건 알고 계셔야 합니다. 여기까진 이해하기 쉽죠? 자, 그럼 이제 중지명령을 알아볼 건데요. 금지명령은 장래에 앞으로 모든 채권자들을 상대로 금지했다면 중지명령은 현재 각 채권자들을 특정해서 이미 진행되고 있는 강제집행을 중지하라고 명령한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만약 채권자가 내 재산의 경매나 압류 신청을 했다면 그걸 우선 중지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하는 거죠. 만약 여러 곳의 채권자가 압류나 경매를 진행했다면 각각 중지해달라고 요청해야 된다는 겁니다. 개인회생이 진행되는 조건이 된다면 신속하게 신청서를 접수하고 중지명령을 신청한 후 그걸 법원으로부터 받아내야만 당장 진행되고 있는 경매나 압류를 중지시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경매나 압류 등의 중지명령이 되면 우선 인가 결정 전까지는 중지가 되고 인가 결정이 되고 나면 다시 그 경매 절차가 진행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기간 동안 시간을 벌 수 있겠죠? 그럼 이 몇 달 동안 우린 뭘 준비하냐? 인가 이후에 경매가 다시 진행되게 되면 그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지를 이 중지기간 동안 전문가와 함께 고민하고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회생 신청만 해주고 그 이후의 사정에 대해서는 나 몰라라 하는 사무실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러한 모든 내용들을 전부 같이 고민해주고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채무자에게 이득이 되는지를 여러 가지로 고민하고 생각해서 전략을 짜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결국 마지막엔 그 여러 가지 방법들 중 가장 이득이 되는 방법을 의뢰인이 직접 선택해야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여러 가지 대안들을 드리기 때문에 결정하기가 보다 쉬우실 겁니다. 자, 그럼 금지명령과 중지명령이 있으면 독촉이나 압류, 경매는 금지 또는 중지된다는 거 이제는 이해하셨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분명히 본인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망설여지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채무를 어떻게 갚지? 나도 개인회생으로 변제받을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혼자 고민하시지 마시고요. 제가 그 고민 같이 들어드리겠습니다. 빚을 지게 되어서 채무자가 된 것이 결코 죄인이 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채무의 압박 때문에 마치 죄인처럼 힘들어하거나 자책하지 마시고 얼른 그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걸 저희와 함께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결론입니다. 회생 신청 시 금지명령과 중지명령을 함께 신청하자. 그러면 채무 독촉도 피할 수 있고 가압류, 경매 등의 절차도 일단 중지시킬 수 있다. 그 시간을 벌어서 어떻게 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해보자. 이해하셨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희 기사회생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항상 도움되는 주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